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융공부 김범곤입니다. 오늘도 신속하고 정확한 투자 정보 전달해드리는 투자 클리닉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 주제는 2024년 9월 이전에 상장된 월배당ETF 종목 숫자 77개 종목이고요. 자, 이 중에서도 상장된 지가 이제 1년 이상인 종목은 43개 종목입니다. 자, 이것을 보아할 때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월배당 ETF가 상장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43개 종목 중에서 직전 1년 기준으로 토탈 리턴 수익률을 이번 시간 영상 통해서 같이 한번 비교 분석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여기서 말하는 토탈 리턴이라고 하는 것은 자, 가치 상승과 연간 배당 수익률이 합산된 수익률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 들어가기 앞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고 이번 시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는 토탈 리턴 수익률이라고 하는 것은요, 월배당 ETF의 1년 동안의 가격 상승과 1년 동안의 배당 수익률을 모두 다 합산된 수익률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것은 무려 50% 이상의 토탈 리턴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다는 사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뒷부분에는 연간 5% 이상의 고배당 준 종목들의 리스트도 같이 한번 쭉 정리 분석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토탈 리턴 수익률 50% 이상인 종목은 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기초자산은 국내 주식이었고요. 자, 종목에 있어서는 코덱스 은행 종목이 바로 직전 1년에 토탈 리턴 수익률이 50% 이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코덱스는 뭐 삼성자산운용에서 만든 은행 중심의 월배당ETF 종목이고요. 자, 이 해당 종목은 과거에는 월배당 아니었는데 최근에 월배당 ETF로 전환된 종목이고요. 토탈 리턴 수익률은 직전 1년 기준으로 52.92%, 1년간의 배당 수익률은 4.70이니까 자, 배당 수익률은 한 중간 정도는 되지만 토탈 리턴 수익률, 즉 가격 상승이 상당히 높은 1년을 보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간 1주당 배당금은 410원으로 이렇게 조회가 되고 있고요. 자, 만약에 해당 종목들의 가격 상승이 높아서 새롭게 진입하는 게 조금 꺼려진다라고 판단되시는 분들께서는 많은 비중을 편입하시는 마시고요. 낮은 비중으로 편입했다가 나중에 가격이 점차 점차 뭐 떨어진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추가 매수를 하고, 상승한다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의 비중들로만 매수를 하는 게 조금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로는 토탈 리턴 수익률 40% 이상 50% 미만 종목도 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바로 기초자산은 국내 주식이고요. 종목은 고배당주, 그래서 플러스 고배당주는 아리랑 고배당주였고, 아리랑 고배당주는 1년에 한 번 배당을 주던 게 월배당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그래서 해당 종목의 경우는 현재 배당 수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직전 1년에 일단 배당 수익률과 지금 월배당이 합산돼서 올해 아마 배당 수익률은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직전 1년의 토탈 리턴 수익률 45.02%로 매우 높은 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주당 배당금은 연간 1,002원을 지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상위권에 포진되어져 있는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기초자산은 대부분 국내 주식이었고요. 국내 주식들에도 배당을 많이 주는 고배당주들이 대부분 높은 토탈 리턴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토탈 리턴 수익률 30% 이상 40% 미만 종목도 되게 신기하게 국내 주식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 보시게 되면 코세프 고배당, 그리고 타임폴리오, 코리아 플러스 배당 액티브 다 고배당을 지급하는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높은 토탈 리턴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해당 종목들은 직전 1년 기준으로 37%, 36.39%로 매우 높고 배당 수익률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코세프 고배당은 4.66%, 타임폴리오는 6.37%로 매우 높은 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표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빨간 박스들이 있는 표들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빨간 박스가 바로 1년 동안에 연간 5% 이상 배당을 지급한 종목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빨간색 박스를 체크를 해뒀고요. 자, 뒷부분에 가시게 되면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두었으니까 5% 이상의 고배당을 원하는 형태의 우리 월배당 ETF를 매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해당 종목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토탈 리턴 수익률 20% 이상 30% 미만 종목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미국 주식들이 있고요. 국내 주식, 미국 주식, 그리고 국내 주식 채권 혼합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먼저 미국 주식을 보시게 되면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종목들인데 이상하게도 월배당 ETF 중에서는 S&P 500을 추종하는 종목들의 인기는 상당히 없습니다. 그리고 배당 중심으로 봤었을 경우에도 1% 초반대를 대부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배당으로서는 크게 매력은 없지만 해당 종목들은 그냥 S&P 500에 투자되면서 매월 배당을 지급하는 형태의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직전 1년 토탈 리턴 수익률은 23%대에서 28%대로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자, 그리고 또 미국 주식, 타이거 미국 다우존스 종목의 경우도 20% 이상의 토탈 리턴 수익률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보아할 때 미국의 S&P 500 혹은 다우존스 종목의 경우는요, 직전 1년 기준으로 20% 이상 상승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국내 주식에는 코덱스 고배당이 22.04%로 높은 편입니다. 배당 수익률 3.11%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20%를 넘어가고 50% 초과하는 한 종목까지 쭉 살펴보시게 되면 국내 주식 중에 고배당주가 대체적으로 다 편입돼서 상당히 높은 토탈 리턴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플러스 고배당도 채권 혼합은요, 고배당 주식과 채권이 혼합되어져 있는 어떻게 보면 자산 배분형 월배당 ETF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당 수익률은 2.07%로 그렇게 높지는 않았으나 토탈 리턴 수익률이 20% 이상을 차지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토탈 리턴 수익률 10% 이상, 20% 미만 종목은 정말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하나씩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기초자산 리츠 종목이 18.68%로 상당히 이제 높았죠. 10% 이상도 사실 높습니다. 다만 상대적으로 50% 넘어가거나 40% 넘어가거나 30% 넘어간 여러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왠지 10% 이상의 성적이 초라해 보일 수는 있는데 사실 가격에 대한 변동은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냥 직전 1년 기준으로 대체적으로 높았던 종목과 낮았던 종목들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리츠는 금리 인하와 관련된 기대감으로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형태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히어로즈, 뭐 키움이겠죠. 그 다음에 리츠 이즈 액티브. 이름이 좀 어렵게 만들어 놨어요. 자, 그리고 배당 수익률은 5.03%로 고배당입니다. 5% 이상의 고배당을 주고 있고, 해당 종목은 이전에는 월배당이 아니었는데 최근에 월배당으로 전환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고 저도 편입하고 있는 슈드 종목의 경우는요. 자, 대체적으로 비슷합니다. 그래서 직전 1년 토탈 리턴 수익률이 18.38%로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그래서 배당 수익률은 3.42%, 3.56%, 3. 중반대를 차지하고 있고 수익률도 준수합니다. 그래서 직전 1년 기준으로 대략적으로 한 15% 정도 많이 상승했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배당도 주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월배당 ETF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그 중심에는 슈드를 두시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기초자산을 조금 섞어서 운용하는 게 그래도 좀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종목은 리츠입니다. 타이거, 자, 미국 MSCI 리츠, H 붙어 있으니까 환헤지 상품이고요. 해당 종목도 직전 1년 기준으로 17.92%로 토탈 리턴 수익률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배당 수익률 4.02% 차지했고요. 자, 그리고 covered call 종목들이 이제 하나씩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라이즈 200 고배당 covered call ATM. 자, 해당 종목 17.66%로 배당을 상당히 많이 주죠. 자, 8.15% 배당을 주고, 그러면 가치 상승은 약 한 9% 정도 가격 올라갔고 배당도 상당히 많이 준 그런 한 해를 보냈다. 그래서 현금 흐름을 창출할 목적에서는 거의 covered call을 종종 생각을 해 주실 필요 있는데, 어떻게 보면 뭐 우리가 계속적으로 계단식으로 우하향하는 거 아니야 라고 대부분 기억을 하고 계시겠지만 어느 시점에는 이렇게 가격도 많이 오르는 그러한 뭐라 그럴까요? 약간 좀 추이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떨어지는 건 아니고 특정 시점에는 많이 오르는 형태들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또 10% 이상 20% 미만 종목들 보시게 되면 뭐 covered call 종목이 있습니다. 코덱스 미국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 종목은 타깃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목표로 하는 배당 수익률을 추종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연간 아마 배당 수익률은 7%대, 그리고 직전 1년 기준으로 17%면 성장 기준으로는 약 한 10%대 수익률을 차지하면서 배당도 7% 이상 지급한 것으로 확인을 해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은 리츠 종목들이 쭉 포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츠 종목들도 대체적으로 쭉 한번 보시게 되면 한 8에서 9% 정도 같이 상승을 가져가고 있고요. 이 플러스 K 리츠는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게 아니라 월배당으로 전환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인데 배당을 상당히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츠 중에서도, 그러니까 우리가 월배당 ETF 중에 6% 이상의 배당을 주는 건 대부분 covered call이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리츠는 covered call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6% 이상의 배당을 주는 종목들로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인컴 관련돼서 뭐 자산 배분형이겠죠. 뭐 타이거 글로벌 멀티에셋 TIF 액티브 타겟 인컴 펀드라고 해서 현금 흐름을 창출할 목적으로 포트폴리오가 구성되어져 있는데 1년 배당 수익률은 3.22%, 수익률은 15.46%, 생각보다 양호한 편이긴 하지만 인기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주식에서도 이제 나스닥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코세프 미국 방어 배당 성장 나스닥, 해당 종목도 월배당이 아니었다가 이제 월배당으로 전환된 거고요. 배당 수익률은 높지는 않습니다. 그죠? 어떻게 보면 약간의 좀 성장 중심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직전 1년의 토탈 리턴 수익률은 15%로 뭐 수익률 기준으로는 약 한 13%대 수익을 차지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covered call 타이거 미국 배당 3% 프리미엄 다우존스. 배당들은 대체적으로 많이 지급하고 있지만 뒷부분으로 갈수록 뭐가 낮아진다? 수익률 측면에서는 상당 부분 낮은 편입니다. 다만 1년 기준으로 그래도 14%다라고 한다면 뭐 적지 않은 편이긴 하지만 역시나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다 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50% 이상의 종목들도 있었고 20% 초과되는 종목들도 상당 부분 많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미국 주식 뭐 타이거 미국 S&P 500 배당 귀조 해당 종목들은 S&P 500보다 약간 조금 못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리고 슈드 중에서도 환헤지 종목들은 최근에 이제 환율 상승에 대한 환 노출 상품들의 직전 1년 수익률이 월등히 좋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환헤지 상품은 지금 시점부터는 조금 더 유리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covered call 종목 중에 타이거 미국 배당 나스닥 covered call은 11.91%로 직전 1년 기준으로는 배당 수익률이 제일 좋습니다. 다만 이제 가격 상승을 보시게 되면 2%대. 그래서 나는 그냥 알아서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을 선택하겠다라고 하면 해당 종목들의 편입을 고려해 볼 수 있지만 어느 정도 가치 상승까지 같이 가져가면 좋겠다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covered call이 아닌 종목들을 같이 혼합해서 운용하는 게 괜찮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리츠 혼합 covered call 종목들이 차지하고 있고요. 해당 종목들도 수익률을 보시게 되면 이 covered call 10%대 넘어가는 종목들의 수익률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편입니다. 배당은 많이 줬지만 수익률 기준으로는 연간 1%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종목들도 얼추 비슷한 형태를 나타내고 있다는 사실 정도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토탈 리턴 수익률 10% 미만 종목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마도 편입된 종목들 중에서도 이렇게 토탈 리턴 수익률이 낮은 종목들이 있을 수는 있겠으나 현재 기준에서는 높은 편이 아니다라는 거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는 모른다라는 게 정답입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 미국 주식과 미국 채권, 뭐 리츠, 그 다음에 covered call 골고루 표준되어져 있고요. 대체적으로 채권 수익률이 1년 기준으로 상당히 좋지 않다가 최근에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엄청나게 채권 금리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점에서는 주식과 채권의 수익률이 어느 정도까지는 조금 차이가 좀 발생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9월 기준으로는 현재 변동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일부는 조금 보수적인 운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채권 중에도 에이스, 미국 High Yield Active는 배당 수익률이 6.26%로 상당히 고배당을 지급하고 있고요. 이렇게 배당킹 이런 이름 써있는 종목들의 배당 수익률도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지만 3%대로 준수한 배당 수익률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전 1년 수익률은 그렇게 썩 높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국내 채권 같은 경우에도 배당 수익률은 4%대로 뭐 준수한 편이지만 수익률은 2%대로 썩 높지 않은 그런 1년을 보내왔구나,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의 최하위층이겠죠. 최하위층은 대부분 국내 채권과 미국 채권 그리고 리츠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채권 중에서도 아마 많은 분들이 매수했었을 것 같은 에이스 미국 30년 국제 액티브 종목의 경우는 배당 수익률은 3.74%인데 직전 1년 기준의 수익률은 썩 좋지 않은 편입니다. 따지고 보면요, 토탈 리턴이 3.24, 3.74면 마이너스 수익률을 차지했다. 그래서 채권의 직전 1년 수익률은 낮은 편, 그 다음에 주식 중에서는 우리나라 고배당주가 상당히 높고요. 그 다음에 S&P 500, 나스닥은 한 중간 이상 정도의 수익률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살펴볼 수 있고요. 그리고 리츠 종목 중에 일본 부동산 리츠의 경우는 배당 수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다만 가격이 그렇게 높지는 않았다라는 점 참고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직전 1년 5% 이상의 고배당 종목 리스트입니다. 그래서 나는 5% 이상의 배당을 많이 주면서 covered call을 포함할 것인지 covered call을 배제할 것인지를 조금 결정을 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배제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covered call은 싹 다 지우고요. covered call이 아닌 종목들끼리 혼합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장되지 직전 1년 종목이기 때문에 직전 1년이 되지 않으면서 5% 이상의 배당을 주는 종목들은 현재 제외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5% 이상의 고배당 종목들은 실제로 배당을 지급한 종목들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1위를 차지한 종목은 타이거 미국 나스닥 covered call 11.91%로 상당히 높습니다. 다만 토탈 리턴 수익률은 13.43%로 가격 상승이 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매수하신 분들에게는 상당히 큰 실망감을 주지 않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2위의 경우는 타이거 미국 배당 7% 프리미엄 다우존스 10.44%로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토탈 리턴 수익률 11.71로 한 1%대 상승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3의 경우는 타이거 200 covered call입니다. 8.77%, 해당 종목은 토탈 리턴이 6.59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음수입니다. 마이너스 수익률을 차지한 거고요. 자, 리츠의 경우도 일본 부동산 리츠가 8.32%로 높지만 얘도 수익률은 음수. 그다음에 covered call 라이즈 200 고배당 covered call 종목의 경우는 8.15%의 배당을 줬는데 토탈 리턴이 17.66이니까 어떻게 보면 해당 종목은 가격도 많이 오르고 그리고 배당도 많이 줬던 그런 한 해를 보냈다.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근데 직전 1년 기준으로는 가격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얘는 그냥 별 하나를 일단 줄게요. 자, 그다음에 인컴의 경우는 에이스 글로벌 인컴 탑10 솔 액티브 종목의 경우는 7.47%의 배당을 주고 그리고 약 한 6에서 7% 정도 수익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양수 수익률이니까 얘도 별 하나 주고요. 그다음에 리츠의 경우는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7.24% 그리고 14.24%로 배당도 많이 주고 수익률도 꽤 괜찮은 그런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자, covered call 종목 고덱스 미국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도 7.15%의 연간 배당 수익률에 토탈 리턴이 17%니까 가치 상승이 10% 정도, 얘도 어떻게 보면 별표를 하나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자, 국내 주식 자, 아리랑 고배당주 플러스 고배당주죠. 얘는 6.5%의 배당 수익률, 직전 1년 토탈 리턴이 어마무시합니다. 무조건 별을 하나 줘야 되겠고요. 그다음에 covered call 종목 중에 타이거 미국 배당 3% 프리미엄 다우존스 배당 수익률 6.41%인데 자, 같이 토탈 리턴이 14.7이니까 그래도 7%, 한 8%대의 수익률을 차지했으니까 얘도 별 하나. 자, 그리고 리츠 종목, 자, 플러스 K 리츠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요. 배당 수익률 6.38%, 자, 수익률 기준으로 토탈 리턴 15.49%면 배당 수익률 이상의 수익을 줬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별표 하나 치겠고요. 이 별표는 배당 수익률 이상의 수익을 준 종목들에 대해서 별표를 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은 국내 주식 타임폴리오 플러스 코리아 플러스 배당 액티브. 자, 6.37인데 자, 토탈 리턴 수익률 36.39% 상당히 좋았습니다. 얘도 별 하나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에 미국 채권의 경우는 에이스 미국 하이 일드 액티브 경우는 배당 수익률은 6.26%, 토탈 리턴 수익률은 9.85니까요. 가치 상승은 한 2%대로 별표를 주기에는 약간 애매했다. 그래서 직전 1년 기준의 채권 수익률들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리츠 혼합입니다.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채권. 이거는 리츠와 채권이 혼합되어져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1년 배당 수익률 5.37%, 그 다음에 토탈 리턴 수익률 12.36%로 그래도 배당 수익률 이상의 가치 상승을 가져왔으니까 얘는 별 하나.
자, 그리고 리츠 중에도 히어로즈, 리츠, 이지스, 액티브 종목도 배당 수익률은 5.03%인데 토탈 리턴 수익률 18.68%니까 가치 상승이 13%. 그래서 얘도 별 하나를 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작년 1년 기준으로 5% 이상의 고배당 중 종목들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한 14개의 종목이 현재 5% 이상의 배당을 준 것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15종목이네요. 자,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5% 이상의 고배당을 편입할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은 커버드콜을 편입할지 말지 여부 등을 잘 판단하셔서 각각의 기초자산별로 일정 부분 혼합한 형태의 이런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자, 기초자산을 편식하지 말자. 그래서 영원한 1등은 없습니다. 물론 9월 기준으로 직전 1년 기준의 수익률들을 살펴봤지만 이러고 나서 또 다시 1년 이후에 다시 한번 이러한 수익률을 분석하게 되면 다시 한번 많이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것 같습니다. 따라서 월배당 ETF의 기초자산을 적절히 분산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게 되면요, 안정적인 주가 흐름과 안정적인 배당 수익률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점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너무 고점이다라고 판단되는 종목의 경우는요, 많은 비중을 편입하지는 마시고, 자, 일정 부분 낮은 비중으로 편입했다가 가격이 조금 이렇게 조정이 되고 나서 비중을 다시 한번 올리는 형태로 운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 영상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금융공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시간 영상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